안녕하세요, 쥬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 또 우연히 들렸다가 바로 크리스마스 마테들이 나왔길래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빨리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얼른 지금 사오자마자 바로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기존에 제가 구매했었던 요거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트리 나무 모양의 마테 요건데 요 모양대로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애들인데 제가 이거는 좀 여름에 구입을 했었던 건데 제가 재고를 구매했었던 것 같았거든요. 근데 요 라인이 같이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갖고 있는 거라서 따로 구매는 하지 않았고요. 제가 갖고 있지 않은 요렇게 5라인을 구매해봤습니다. 궁금하시죠? 뜯어서 하나씩 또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도무송 마테부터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가지 모양이고요. 보시면은 아주 영롱하게 금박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느낌이 더욱 물씬 나는 것 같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나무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이렇게 영어 단어로 조금씩 문장이나 이런 게 써 있는데 홀리데이 뭐 이렇게 써 있어서 크리스마스 느낌이 아주 고급스럽게 나지 않나 싶어요. 생각보다 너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예뻐요. 다음은 요 떼어 쓰는 마테 친구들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laughs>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워요. 우선 이 버섯부터 보여드리면은 너무 귀엽죠? 세상에 버섯 종류들이 이렇게나 많아요. 근데 이 색감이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연필로 물감, 약간 수채화 물감 같은 걸로 좀 그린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이뻐요. 색감도 굉장히 좋고 막 쨍하지도 않고 크리스마스에 굉장히 어울리는 색깔이랄까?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되게 예쁘죠. 요런 꽃나무 같은 거 되게 크리스마스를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런 빨간색들이 전체적으로 들어가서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laughs> 보여드릴 거는 요 병정들인데 이제 이게 머리 따로 이렇게 몸통 따로 다리 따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몸을 띄고 이렇게 얘를 이렇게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바꿔서 조합을 해서 붙여줘도 되게 재밌을 법한 그런 느낌의 아주 너무 귀여운 뜯어쓰는 마테네요. 세상에 너무 귀엽죠. 근데 이 그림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그려졌고요. 전체적으로 좀 퀄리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색감도 너무 쨍해서 예쁘고 크리스마스 느낌이 정말 물씬 나네요. <laughs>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것은 버섯나라 요정들인데 너무 귀엽죠. 이런 파란색과 빨간색이 좋아요. 약간 빨간머리 망토 소녀 느낌도 나는데 버섯나라 요정들이라고 해요. 여기 보이시면은 귀여운 버섯 요정이라고 <laughs> 쓰여있죠. 너무 귀엽죠? 근데 이런 뭔가 빨간 색감이나 이런 게 이 버섯이랑 같이 꾸며줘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세상에. <gasps> 다이소 크리스마스 마테가 앞으로 더 나오겠지만, 더 나올 거라 저는 기대를 해보지만 이렇게 나온 진짜 오늘 가져온 애들만으로 충분히 너무 매력적이네요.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오늘 구매한 다이소 마테들을 이용해서 한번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 많이 밀려 있어요. <laughs> 어제 쓰다 말한 것도 있고 우선 요 병정 마테를 조금 붙여주도록 할게요. 병정 마테가 생각보다 너무 귀여워요. 좀 조합을 해서 빨간색이 어울릴 것 같죠? 이렇게 빨간색에 빨간 거. 산타 모자 쓰고 있는 요 병정분도 붙여주고 싶어요. 약간 이거는 빨간색 모자에 초록색 옷, 그리고 초록색에 핑크색 <laughs> 조합을 이렇게 저만의 병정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너무 귀엽죠? <laughs> 그러고 요 요정들이랑 요 버섯들을 조금 붙여줘 볼게요. 살짝씩 색감을 섞어서 사용해 줄게요. 하나 붙여주고 요 사이사이 요정들을 붙여주고 싶습니다. 버섯 위에 있는 요정들. 뭔가 이렇게 마법을 부릴 것 같은 느낌이죠. 너무 귀엽네. 요 아저씨 옆에도 <laughs> 귀여운 요정 하나 붙여주고 여기 아래도 요정 하나를 붙여줄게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위에도 귀여운 버섯을 살짝 깔고. 너무 예쁜데? 생각보다. 파란색을 살짝 밑으로 깔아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토대를 만들어줘봤고요. 이 정도만 좀 잘라주고 이렇게 이쪽으로 조금 붙여줬어요. 크리스마스 느낌이 이 빨간색 버섯을 하나 더 이렇게 붙여서 자연스럽게 이어주도록 만들어 봤고요. 여기다 뭔가 글씨를 써주고 싶어요. 여기 어울리는 글씨는 제가 이제 구매하고 한 번도 쓰지 않았던 위드로라 작가님의 알파벳 스티커를 써보면 어떨까 해서 아, 너무 귀엽죠? <laughs> 이거 한 8월인가 9월에 처음 마켓 하실 때 산 건데 아직 처음 열어봅니다. 근데 이 지금 느낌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색감이 약간 요런 색이나 초록색, 녹색, 파랑색이 있으니까 약간 요렇게 두 개 섞어줘도 예쁠 것 같네요. 이렇게 붙여줘 봤고요. 틈새 틈새 조금 심심한 것 같아서 쟤를 조금 찢어서 붙여보고 싶어요. 요 빨간 마테 좀 찢어서 살짝살짝씩 맛만 좀 줘볼게요. 그래서 제가 마테 뜯어서 쓰는 걸 좋아해서 이런 식으로 약간 요 파란색 마테도 조금 찢어서 이런 식으로 느낌만 조금 줘봤고요. 그냥 하는 김에 여기 위에까지 그냥 동그랗게 만들어 버릴게요. 뭔가 괜히 했나 싶긴 한데 <laughs> 그냥 아까가 더 깔끔했던 것 같긴 하거든요. <laughs> 하지만 개의치 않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뭔가 크리스마스는 아무리 그래도 빨간 게 예쁘니까 빨간 게 좀 들어가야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고 지금 쓰는 마테는 전부 다이소 마테입니다. 다이소의 색감이 예쁜 게 진짜 많이 나왔어요, 확실히. 세 가지 색이에요, 지금.
아까 썼던 좀 밝은 색, 파랑색도 살짝 섞어줄게요. 마테를 이렇게 막 찢어서 쓰다 보면 좀 재밌어요. <laughs> 자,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뭔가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 나나요? <laughs> 뭔가 제가 느끼기에 살짝 허전하지만 여기서 멈추도록 할게요. 왜냐면 더하면 과할 거라는 걸 난 알고 있어. <laughs> 그냥 요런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나주게 하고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뭔가 살짝 아쉽긴 하잖아요? 또 그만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이 too much 다꾸로서의 저는 인생이 약간 too much라서 쉽지 않네, 쉽지 않아. <laughs> 멈추는 법을 쉽지 않아요, 정말. 약간 이 색깔이 어울리려나? 이런 거 한번 붙여줘 볼까요? 이런 거랑 리본을 하나 써주고 싶네요. 요 크리스마스 리본 컨피티를 약간 가운데 이렇게 붙여줘봤어요. 그리고 뭔가 이 끝 이런 느낌의 포착템들을 살짝살짝 콩 소심하게 붙여줘볼게요. 색감이 안 맞나? 괜찮죠? 나만 괜찮은 건가? 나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이렇게 멈출 줄 알아야 돼. 사람이 여백의 미도 좀 알고 그래야 되는데 제가 여백의 미를 진짜 모르겠어요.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백의 미를 몰라. 뭔가 자꾸 보면 채워주고 싶더라고. <laughs> 요만큼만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살짝 입체감을 줘봤고요. 소심하게. 너무 까만색을 써도 괜찮으려나? 그러면 까만색으로 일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다이소 마테, 크리스마스 마테들을 가지고 이렇게 다꾸까지 해봤는데요. 아, 진짜 아직 크리스마스가 진짜 시작된 것 같습니다. 날씨도 많이 더 추워질 듯 약간 안 추운 듯 추워질 듯 막 하고는 있는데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한테 오늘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